안녕하세요. 울릉도 타지생활입니다. 오늘 24년 9월 12일 목요일입니다. 어제 새벽부터 비가 굉장히 많이 오고 지금도 비가 계속 내리는 중입니다. 오늘 현장을 비가 와서 가보진 못하고 마침 또 이 저동에 일거리가 생겨서 잠깐 왔다가 비 오는 모습을 좀 담아보고 있습니다. 사동항 공사 공항 건설 현장까지만 한번 좀 둘러보고 비가 많이 왔는데 또 흙 무더기가 어떻게 됐는지 궁금도 하고 합니다. 그래서 사동항까지 한번 가는 것을 담아보겠습니다. 이곳은 저동항입니다. 계시는 곳에는 비가 많이 안 오는지 모르겠습니다. 여기는 비가 많이 와서 여기저기 물도 새고 그럽니다. 아까 보니까 도동항에는 그 물이 완전히 흑색으로 변했습니다. 흑색으로. 산에서 흙물이 많이 내려와서 바닷물로 섞이는 바람에 그냥 흙탕물이 돼버렸습니다. 그 정도로 비가 많이 옵니다. 덥지 않아서 좋긴 한데 또 비가 많이 오면 많이 오는 대로 또 걱정입니다. 지금 시간이 10시 49분인데요. 뭐 초저녁같이 어둡습니다. 어제 보니까 공항 현장에 그 흙 무더기를 천막으로 덮는 것 같던데 다 덮기도 전에 이게 비가 많이 와서 좀 걱정이 됩니다. 가까이서 보니까 작업하시는 분들이 밧줄을 타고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잡아매고 있는 게 보이던데 멀리서 보면은 그냥 작은 산 같은데요. 가까이서 보면 그래도 꽤 높습니다. 언덕도 높고 사람이 굉장히 작아 보이는 거 보면 그 높은 곳을 매달려서 다 이렇게 천막을 천막끼리 서로 묶는 작업을 하고 있더라고요. 비가 올 것을 알고 미리 대비하는 것 같은데 지금 이 도로도 그냥 흙물이 내려옵니다. 흙물이. 울릉도는 지금 여기저기 공사한다고 땅을 파는 데가 많아서 비가 오면 그 흙탕물이 다 이 도로로 나옵니다. 언덕길인데 시냇물처럼 흐릅니다. 도동 넘어가는 고갯길이고요. 도동으로 넘어오니까 비는 조금 가늘어졌습니다. 근데 비가 뭐 왕창 왔다가 잠깐 쉬었다가 계속 이럽니다. 도동에도 보면 이 예전 울릉 초등학교 자리를 다 헐고 지금 새로운 학교를 짓고 있느니라고 땅도 많이 파놨고, 정말 이곳저곳에서 흙탕물이 많이 생기는 거 보면 다 공사 현장에서 유수가 유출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곳은 울릉 의료원 올라가는 고갯길이고요. 여기도 빗물이 도로 위를 시냇물처럼 흐르고 있습니다. 어제 보니 습도가 굉장히 높더니 결국에는 비가 오는 것 같습니다.
살고 있는 집이 지붕이 양철판 그런 식이라 비가 오면 소리가 굉장히 심합니다. 밤새 시끄러워서 잠도 못 잤는데 오늘도 예보상으로는 1시나 2시까지는 계속 비가 내릴 것 같습니다. 그때 또 가봐야 알겠지만 이제 사동으로 넘어가는 터널입니다. 비가 많이 와서 화질이 많이 안 좋을 것 같습니다. 보시는 분이 좀 어지럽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보네요. 이 오른쪽이 산에서 내려오는 그 개울인데요. 지금 화면에는 안 보이지만 물이 엄청 불어서 지금 급류처럼 흘러내려가고 있습니다. 완전 흙탕물이 바다로 들어가는 겁니다. 네, 사동으로 내려왔습니다. 저기 보시면 바닷물도 거의 흙탕물처럼 뿌갰습니다. 전부 산에서 내려온 토사 때문에 저렇게 색깔이 변합니다.
길바닥도 참 여기저기 돌이 굴러다니고 산에서 엄청나게 내려온 것 같습니다. 공항 현장, 호텔 현장은 아직도 잘 쉬고 있습니다. 저렇게 방치가 되면은 굉장히 부식이 많이 되기 때문에 나중에 공사를 재개해도 큰 문제가 될 겁니다. 저 멀리 가두봉이 보이는데 날씨가 흐려서 가까이 가야 조금 보일 것 같습니다. 지금 지나는 이곳도 가끔 낙석이 있는 지역이라서 항상 불안한 지역입니다. 이 길도 산에서 내려온 흙탕, 돌하고 나무까지 이런 게 엄청 많습니다. 이거보다 더 많은 비가 온 적도 있는데 오랜만에 비가 좀 비답게 내리는 것 같습니다.
방수포가 보이긴 하는데 절반도 못 덮었네요. 절반도 못 덮었고 지금은 당연히 절개지 공사는 안 되고 있고, 전국적으로 비가 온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아까 대구에 있는 지인하고 통화를 해보니까 그쪽은 해가 쨍쨍이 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좀 많지 않게 전국적으로 골고루 비가 좀 내려서 더위 좀 씻어가고 청소도 좀 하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놈의 비가 한번 오면 요즘엔 너무 많이 오기 때문에 걱정은 됩니다. 지금 정면에 그 방수포 덮어놓은 게 보이는데 왠지 좀 불안해 보입니다. 중간에 찢어진 것 같기도 하고 아마 덮어놓은 것이 조금 훼손된 것 같습니다. 쓸려 내려온 것도 같고, 정면에 보이시면 저 파란색, 초록색이 이제 방수포인데요. 상부 쪽에는 이미 훼손이 돼갖고 조금 어지러워져 있네요. 여기까지만 한번 돌아보고 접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게 현재 울릉공항 현장 출입구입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